잘 지내셨어요? 봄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처마에서 떨어지는 물소리가 가볍게 들리는 상쾌한 아침이에요. 한 판에 올려 쪄서 만드는 따뜻한 김밥이 생각났어요. 기름 사용도 줄이고 시간도 줄이고 칼로리 부담도 없고 소화도 잘 되고 맛있는 김밥을 한 판에 올려 쪄서 만들었답니다. 편안한 친구처럼 편안하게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맛있는 김밥이에요. 몸도 가벼워지고 마음도 가벼워지고 속도 가벼워지는 맛있는 김밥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샐러리는 윗부분 껍질을 까주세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채소랍니다. 김밥에 넣을 거니까 길쭉하고 얇게 잘라주세요. 양배추는 얇게 채를 쳐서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빼주세요. 당근도 채를 쳐주시고요. 그럼 밑준비 다 되었어요. 찜기에 올려볼까요? 샐러리 올리고 양배추 올리고 당근 올리고 시금치는 그냥 올리고 면두부도 조금, 기름은 휘휘 그만, 소금 솔솔 간하고요. 시금치와 면두부는 가루간장을 뿌려주었어요. 마늘도 한 알 다져서 넣어주고요. 젓가락으로 살살 섞어줍니다. 뚜껑을 닫고 5분간 쪄주세요. 신기한 마술쇼가 펼쳐지는 것처럼 김이 나고 5분이 지나면 짜잔! 김밥에 들어갈 찐채소 완성이에요. 간단하죠? 김밥에 단무지 빠질 수 없죠? 치자로 색을 낸 집단무지예요. 단무지 만드는 방법은 위 카드를 눌러서 확인해 주세요. 단무지는 물기를 좀 짜두고요. 김밥은 두 줄을 쌀 거지만 밥은 한 공기만 준비하고요. 참기름 살짝 두르고요. 소금 조금, 통깨 조금 솔솔 뿌리고 골고루 비벼주세요.
자, 재료가 준비가 되었으니 김밥을 말아볼까요? 김 위에 밥 반 공기 정도만 얹고 최대한 골고루 펴주세요. 샐러리, 양배추, 당근은 많이, 시금치는 물기를 꼭 짜서 얹고 면두부 얹고 단무지 얹어주고는 또르르르 말아줍니다. 저는 김밥이 참 좋아요. 어느 땐 이 김밥 정말 왜 이렇게 맛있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참기름 바르고 통깨 솔솔 뿌려주고 썰어내면 완성이죠. 접시에 담아볼게요. 이때가 제일 신나요. 하나 먹어볼까요? 너무 맛있어요. 이게 이렇게 맛있을 일인가 싶어요. 기름 사용을 확 줄인 깔끔한 김밥. 순하고 재미있는 친구처럼 편안하고 아삭아삭 식감 있는 맛있는 김밥이에요. 촉촉한 봄날처럼 생생하고 건강한 날들 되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